팀장님, 잠깐 드릴 말씀이신디에 시간 괜찮아 마심?
음, 고르라.
제가 요즘 서핑 햄신디에 구조보드를 익수자 구조에 사용하면 좋을 것 닮은디 팀장님 생각은 어떻습니까?
어, 구조보드?
예, 익수자 구조할 때 시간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음, 그건 그렇지.
또 우리 연안구조정은 수심 얕은데 못 들어가나니 수영보다 구조보드를 이용해서 구조를 하는 게 좋을 것 닮은디.
야, 이 뭐 해양경찰이면 몸 수영이지. 우리가 언제 장비 써가며 사람 구했시니? 나 수영선수 출신인 거 몰라? 아직 못 본 거 닮은디 내가 구조할 때 보여줄 구매 잘 보라잉. 하하하하하하.
자구리 해안에서 익수자 발생했습니다.
야, 장비 챙겨 전원 출동하라.
그건 뭐, 뭐 안에 들고 왔지?
필요할 것 같아서 가져왔어.
내가 쓸데없는 짓 하지 말라 했지? 아, 됐고 시간 없으나 빨리 타불라.
백 미터 전방 익수자 발견! 암초가 많아서 더 이상 접근이 불가능합니다.
기, 내가 가서 수영으로 구조할게요. 일수!
팀장님, 제가 구조하겠습니다. 예. 도착하세요. 해양경찰입니다.
팀장님, 여기 도착했습니다.
어, 어, 알았다.
보드 뒤편에서 발정 찾았어.
어, 알았어요. 빨리 출발하라.
이거 언제 사용해봐?
헌법 제칠 조 공무원은 국민 전체에 대한 봉사자이며 국민에 대하여 책임을 진다. 그동안 익수자 구조는 수영으로만 해왔는데 더욱 신속하게 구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항상 고민하고 연구해왔습니다. 때마침 이 구조보드를 우연히 발견하게 돼서 시간이 날 때마다 틈틈이 연습해왔습니다.
이팀장 밥 다 먹으면 어디 가시니?
헤이자, 아이샤. 하나, 둘, 하나, 둘. 야, 이거 왜 이렇게 좋아, 이거. 아, 왜 이렇게 잘 나간다, 이. 가자! 자신 상황이 언제부터 우리가 장비 써서 사람 구했으니?
나 수영선수 출신인 거 알았지? 그런 거 닮은 뒤 수영, 수영.
아, 저, 이게 좀 무거워. 아, 저 아파하시?
대한민국 헌법 제칠 조
칠은 이거는 좀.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구조하겠습니다, 팀장님 하면서 지나갈게요. 하고 구조하는 것까지.